선생 너무 싸게 샀어요. 이거다. 막 가슴이 쿵쾅쿵쾅 거리면서.
북한 미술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사십 년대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별명이 김파도입니다. <laughs> 파도.
김파도. 아,
파도를 전문으로 그린다 해가지고 원래 이름은 이제 김성근 작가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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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파도.
네. 김성근 작가, 별명은 김파도. 아, 네.
제가 소장하지 않았던 그 정영만 작가가 이중 영웅 칭호를 받고 김일성상 개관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사십 년대생 황금기의 선우영 작가는 영웅 칭호는 못 받았지만 김일성상을 받은 개관인입니다.
네. 음.
개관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네네.
개관을 받은 것처럼 명예로운 개관.
네. 김일성상 개관. 네네, 네.
근데 이분은 이제 인민상 개관인데, 우리 저 일 차 남북 정상회담 이천 년 김대중, 그리고 두 번째 정상회담 그 노무현 대통령, 두 분이 평양에 가서 그 당시 김정일 위원장과 만났을 때의 기념사진을 찍었던 배경을 그린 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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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군요. 아, 그 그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분은 해칠보에서 파도, 해, 예, 있고, 여기 이제 해칠보 무지개 바위, 그리고 해금강 주로 또 초도도 그리는데 단붓으로 이제 몰골 기법을 해가지고, 사실 아닙니다.
해칠보의 무지개 바위라고 되어 있네요. 제목이. 네. 네. 음, 네. 주로 북한에서는 몰골 기법을, 네.
세화도 많은데 섬유 기법도 많은데 단붓질이 사실 그만큼 더 힘들죠.
네. 음,
특히 왜냐하면 뭐 다른 걸 그림 그릴 때는 뭔가 조금 이렇게 잘못 그렸을 경우에는 좀 수정이 가능한데, 파도는 물이기 때문에 한 번 이게 잘못해버리면 어떻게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만큼 이 몰골 기법으로 파도를 그리기가 쉽지 않은데, 몰아치는 파도, 그리고 날씨, 갈매기 멀리 보이는 굉장히 격동적인 그런 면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음, 네. 갈매기, 멀리에 갈매기가 지금 보이네요. 네. 네.
그럼 왜 김정일 위원장이 특히 외국의 국가 수반을 만났을 때 여기에 찍는가?
음, 음,
이 그림을 찍는가? 자기가 통치하는 사회주의 강국의 힘이다!
음, 힘이다.
뭐 이렇게 보여주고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 그림이 천구백구십사 년의 작품이네요.
그렇죠. 예.
아마 북한이 구십사 년도면 가장 이제 어려울 때가, 예, 된 시기일 텐데.
맞습니다. 예, 예. 작품을 소장하는 것도 참 재밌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네.
제가 평양에 갔을 때 이제 고려 호텔에 좀 묵고 있었는데, 그 고려 호텔에서 북한의 책이라든지 그림을 파는 그 코너가 있었는데 별로 뭐 탐탁치 않았어요.
고려호텔. 네. 네. 음. 네. 음.
그림을 파는 분이 한 분이 제가 좀 좋은 그림 없느냐.
음.
이분이 정말 사겠냐?
정말 사겠느냐?
어, 사겠느냐?
늘 그 말씀을 하시는군요.
예, 정말.
네.
그 이 사람이 사실 때 보면은 뭐 외화벌이 한 거죠.
네.
응? 뭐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만, 예, 비하인드.
음. 네. 네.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분 이야기가 자기 집에 있다 이거예요.
집에.
음. 그래서 알고 보니 자기 집이 아니고 친척 집인 것 같아요.
아. 네.
어.
음.
자기 친척 집에 정말 좋은 그림이 있는데 내가 꼭 사면 원하면 가져오겠다.
네. 가지고 오겠다. 네.
예. 그래서 가져왔는데 이 그림을 가져온 거예요.
네.
그림을 보는 순간 이거다!
이거다.
막 가슴이 쿵쾅쿵쾅 거리면서.
네.
그런데 협상이 들어갔죠.
협상에 또 들어가셨군요. 네.
근데 결국은 예, 그래서 가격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는 또 외화 지참금이 한계가 있고, 장관 협상 결과 끝에서 제가 설득을 해서 소장을 했는데, 제가 작품을 가지고 돌아서 나가는 제 뒤통수에 대고 선생님 너무 싸게 샀어요.
별로 반가워하지 않는 <laughs> 표정을 일단 지으면서. 네. 네. 그렇죠. 네. 아. 네. 네.
<laughs> 자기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laughs> 그래서 내가 돌아서서 그 인사를 하고 제가 그냥 불이 나게 가고 <laughs> 방으로 올라갔던.
네. 아. 자, 정말 협상에는 성공했지만 그분에게는 아쉬움이 남은 작품이었네요.
<laughs> 음, 김선.
자, 우리 혹시 이 방송 계시는 그 고려호텔 관계자분께 시간이 지났는데 영상 편지 한번.
<laughs> 아, 그래서 제가 형님으로 모시겠다 그러고 이 그림 작품을 연구용이라고 제가 설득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음, 네.
형님, 정말 제가 북한을 생각하는 연구용으로 사용하겠으니 정말 감사하게 사용하고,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고려호텔 관계자 선생님 보고 계시면, 네, 이 그림 통해서 어, 북한의 미술을 이해하는 우리 남북한 통일을 또 앞당기는 그런 그림으로 활용되고 있으니까요.
음, 음.
조국 통일 사업에 아주 큰 기여를 하셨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추가로 이야기드리고 싶은 것은 이 김정은 위원장도 그 문재인 대통령이 방북했을 때 평양에서 그 식사할 때 그림이 파도가 있는데 전체 그림은 제가 사진을 못 봤는데 이 그림이 아니고 이 파도 그림이 있는데 아마 김성근 이 작가가 그린 다른 그림이 싶습니다.
네. 그때도 파도 작품, 아, 네. 네. 음, 네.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김정은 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이 함께 식사할 때 파도 그림이 어떤 것인가 한번 눈여겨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김성근 작가 별명은 김파도였습니다.
네, 이상 사십 년대 출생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두 명의 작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